성경을 그리는 화가이면서 예, 미술로서 복음을 전하는 예, 미술 선교사.
네. 네. 어.
여기 천막교회에서는 이제 금요 철야, 그다음에 수요일 밤에, 그러니까 주로 저녁에 저희 성도들 한두 분하고 같이 예배 드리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주중에는 저도 그림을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음.
그래서 대학에서 강의할 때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냥 소, 소규모로 한 다섯 명, 여섯 명 모여 있는 데에 가서 그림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그분들한테 성화 설교를 하면서 또 찬양하면서 예배드리고 식사 교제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 영어 미술 가르치기도 하고요.
음. 나. 어. 음. 어.
그렇게 음, 주중에는 이제 그림 가르치는 일, 그 다음에 그림을 그려서 이제 그 그림을 뭐 전시회에 내기도 하고, 그림을 이제 다 성경을 배경으로 그렸기 때문에 어, 그림이 사실은 전도의 도구가 또 되기도 하고, 예, 그렇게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로 주님을 전하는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우리 신해철 목사님하고 좀 이름이 비슷한 신해철이라는 <laughs> 가수가 그냥 학교 가보니까 그 친구가 그냥 있었던 것 뿐이에요.
네.
이 친구가 이제 계속해서 야, 진원아, 우리 같이 뭐 좀 하자, 계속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 하자.
아, 그 이십 대.
넥스트 초창기 때 이제 객원 멤버로 조금 활동을 했었고요.
아, 개건.
그다음에 그거 지나고 난 다음에 김준선이라는 친구, 아라, 예, 아라비안 나이트 불렀었고, 그 친구가 이제 어, 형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같이 좀 음악 좀 하실래요?
알죠. 아라비안 나이트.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 그럼 하는데 나중에 헤어지더라도 우리 서로 싫은 소리는 하지 않는 것만, 그것만 해주면 내가 하겠다 그랬다.
어, 맞아.
그래갖고 지금도 그냥 가끔, 네, 네.
음.
그래서 그래서 해는 그 그룹을 만들었는데, 이제 거기에 손정완이라는 친구가 부른 너를 품에 안으면 이라는 노래, 네, 그게 가장 히트됐죠.
아, 그게 가장 유명했었죠.
그리고 어, 사실은 컨셉트 그룹이라 노래마다 다 부르는 가수가 다 달랐어요.
아,
저 역시도 제가 부른 노래가 그 앨범에 있고, <laughs> 네, 빠른 거, 네, 나이트클럽에서 자주 나섰다는.
저 찾아봤어요. <laughs> 좀 빠른 곡. 네. 예. <laughs>
<laughs> 공부를 많이 하고 책 보는 걸 즐겨하고, 그 다음에 생각하는 걸 즐겨, 철학가 출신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어, 어려서 어머, 원래는 캐톨릭이에요.
아.
근데 어머니는 캐톨릭 그, 아, 교회를 잘 다니시고 하는데, 그 친구는 이제 그 삼촌의 책, 서재에서 무신론에 관한 책을 한번 읽고 거기에 이렇게 굉장히, 예, 거기에 이렇게 빠졌었던 것 같아요.
어. 심취했어요. 어.
그래서 사실은 죽기 얼마 전까지 이제 넥스트, 아, 넥스트를 새로 어, 한다고 너무 들떠갖고 좋아하면서 이제, 예, 아, 딸, 딸하고 와이프 자랑을 그렇게 막 하더라고요.
음. 아, 다시 한다고? 어.
옛날에, 옛날 우리가 어려서 같이 놀 때는 찾아볼 수 없는 모습들이, 예, 나이 들면서 이렇게 보니까 그때 이제 사십 대 예, 중후반이었으니까 그 모습 보면서 아, 해철이 참 많이 변했구나.
모습이 나이 들면서. 아유. 음.
그리고 이제 녹음한다고 좋아서 친구 대접할 수 있는 게 한국 사회는 술밖에 없으니까 술 먹으러 가자 그러면 저는 뭐, 아, 술 맛이 막 그렇게 맛있지도 않고, 그때 이제 전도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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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였을 거예요 아마. 좀 안 보게 되더라고요.
어,
그랬는데 이제 전도를 해야지 하는 마음은 되게 있었는데, 기도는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그, 그 언론에 나오기 전에 그 우리 기타리스트 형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음,
해철이 죽을 것 같다고 빨리 와보라고.
음,
그래서 갔더니 면회도 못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거의 끝난 상태인 거예요.
아,
그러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뉴스가 나왔죠. 예, 그게 참 안타까웠어요. 친구가 굉장히 깊은 친구라 배려심도 되게 좋고, 어떤 생각을 가질 때에 그 생각들을 자기 관점에서만 바라보지 않고 이렇게 저렇게 바라보는 그런 굉장히 멋진 친구였어요. 그 공연을 끝나고 보통 이제 뒤풀이 나이트클럽 가서 놀기도 하고 막 그러면 건강에 그렇게 좋지는 않으니까 금방 쓰러져 자다가 일어나서 또 작업실 들어오면 작업실에서 또 밤새 작업하고 또 책을 읽고, 그래서 그런 데서 나오는 그런 깊은 가사, 그런 데서 나오는 음악을 잘해서 한 친구가 아니라 음악을 잘할 때까지 한 친구예요. 배울 점이 많은 친구다 그렇게 생각하죠. 키는 작지만 작은 거인 그런 느낌이 컸죠.
어, 어,
고등학교 때부터 미대를 가려고, 예, 그래서 네네, 그래서 저기 동양화를 원래 전공했어요.
어, 준비를 하셨네. 오,
동양화를 전공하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미대 준비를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그림을 더 오래 그렸어요. 근데 이제, 이제 음악하면서 그림을 완전히 손 놓고 어, 좀 바보같이 살았었죠.
어. 대학 시절을 사실 미술 전공인데 음악을 하셨네.
네, 그렇죠.
어,
그냥 보낸 시간은 없, 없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 그렇게 보내, 제가 볼 때 허투루 보낸 시간 같은 시간도 나중에 쓸 수 있게 한, 했는데, 제가 이제 그림을 다시 그리게 된 거는 이제 결혼하고 나서 제가 하는 일들이 막 그렇게 잘 되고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로서 예수님 사장님을 모시는 그런 큰 기업을 달라고,
음.
돈 많은 장로가 되고 싶었던 거죠.
어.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경영, 경영, 예,
<laughs> 제가 제일 잘하는 일, 그래서 그림을 그렸고, 예수님 사장님을 모시려고 그랬더니 성경을 그리면 되겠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 사장님 모시는 목사까지 될 줄 몰랐죠.
그러니까요. 아,
<laughs> 그리고 세계적으로 큰 기업을 달라고 그러는데 어찌됐든 간 뭐 영국에서 공부를 하게 허락하시고, 또 홍콩 어, 크리스티라는 큰 국제적인 무대에서 작품이 팔리기도 하셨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신 거죠.
예,
음, 그때 당시에 고, 어, 그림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고졸이었죠. 학교를 졸업을 못했으니까 음악하느라고. 그런데 다시 그냥 인문계 학교 졸업을 하고 대학원을 한국에서 가려고 그랬는데, 한국에서는 어, 뭐 제가 뭐 공, 미술 공부를 어, 안 했기 때문에 뭐 합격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좀 서, 섭섭하게 했는데, 그나마 하나님은 저한테 영어 할 수 있는 그런 걸 주셔서 영국을 갈까 미국을 갈까 하다가 영국으로 공부를 하게 가게 됐죠. 영국에서 교수님이 나오셨어요. 우리 평론가 선생님하고 교수님하고 학교하고 뭐 이렇게 관계 있어서 아니까, 우리 선생님 저기 한번 그 영국 교수님 한번 만나보셔요. 그때 당시에 제가 북촌 한옥에, 북촌 한옥마을에 한 잠깐 거기 있었는데, 한옥을 한번 와보고 싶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쪽으로 오시면 한국 그 집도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해서 하면 좋을 것 같다.
어,
그러고 이제 그 벽에다가 제 그림들을 걸어놨죠.
음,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한옥 가운데 가운데 중정이 있고 옆에 그림을 제가, 제 그림은 동양화 같은 그런 그림인데 뒤에 이렇게 빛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여 보니까 되게 동양적이면서 되게 첨단의 어떤 소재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니까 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사실 성경을 그린 거다 설명을 해드리고, 그러고 나서 제가 지금 외국에 유학을 좀 생각하고 있다, 대학원. 그랬더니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 그림에 대해서. 그래서 음, Why don't you come to my school? 그러는 거예요.
어, 어.
어, 입학허가서가 바로 나온 거죠.
야,
<laughs> 그런데 제가 참 무례하게도 뭐라고 대답해서, 보통은 감사합니다, thank you 해, 해야 되잖아요.
어, 예.
근데 <laughs> 턱을 이렇게 만지면서 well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well 이러면서, 근데 외국인을 위한 장학금은 있어요?
<laughs> 누가 갑이에요?
라고 덤빈 거예요.
아, 이거 딜을 하셨네요.
<laughs> 도전이죠. 예, 근데 왜냐하면 그 상황이 감사한 것도 감사한 거지만 제가 막 이렇게 여유 있는, 예, 가는 게 아니니까 그거를 물어보지 않고 괜히 헛, 그냥 탁 물었다가 막 갑자기 막 등, 예, 등록금이 막 몇천만 원 나오고 막 거기 월세가 막 몇백만 원 나오고 막 이렇게 돼버리면 그냥 헛, 그냥 헛소리 하는 사람이 돼버리잖아요.
네. 여력이 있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또 힘들고.
그랬는데 <laughs> 그 교수님이 당황하시면서 어, 그렇다면 어, 어, 공식적으로는 영국의 외, 어, 외국인을 위한 장학금은 없는 걸로 알고 있다, 나라에서는.
어, 어,
근데 에, 사적인 걸로 한번 알아봐 줄게.
어.
그래서 이제 영국으로 공부하러 가게 돼요.
야, 정말 감사하네요.